천태종 총본산 단양 구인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오신날을 앞두고 경내를 장엄한 각양각색의 장엄등과 오색연등에 불을 환히 밝히며 맑고 밝은 부처님 세상으로 나아가길 서원했습니다. 천태종은 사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단양 구인사 설법보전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오신날 봉축점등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법요식에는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한 종단 대덕스님과 이충재 천태종 중앙신도회장, 이헌승 국회정각회장, 오영훈 제주도지사, 이양섭 충북도의회 의장, 윤건영 충북교육감, 김문근 단양군수 등 지자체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이날 도용 종정예하는 거룩하신 원력으로 사바에 놔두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지신 봉축하며 바른 법 만남을 기쁜 마음으로 합장하리라. 찬탄과 발원으로 지심 기명하며 정성을 담은 진리의 등불을 밝히오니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광명 온누리에 두루 비추어 대립과 갈등에서 벗어나 해탈의 삶을 누릴지어다. 국태민안과 세계평화를 발원하오니 힘들고 지친 모든 이에게 가피 내려 믿음과 정성으로 올리는 등불이 성취의 등 공덕의 등으로 빛나 성불의 길 불국정토의 세상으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점등법어를 내렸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점등사에서 오늘 우리가 밝히는 봉축의 등은 지혜와 자비, 평화와 행복의 빛이라며 전국 모든 사찰에서 봉축의 일념으로 밝힌 등불은 이 나라와 지구촌, 우주의 모든 허공을 밝히는 부처님을 향한 공양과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빈자 일등의 순수한 공양을 올리는 마음으로 부처님 탄신을 예배 공양하며 마음의 등불을 밝히고 각자가 열심히 수행정진에 박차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 이 등불을 밝힌 인연공덕으로 무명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중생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고 대한민국의 크나큰 국운이 융창하여 세계 인류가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불전에 축원합니다.
이충재 천태종 중앙신도회장은 봉행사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과 지혜는 이천육백여 년 동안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왔다면서 오늘 우리가 밝히는 광명의 빛이 힘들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라며 사회 곳곳에 평화와 행복이 넘쳐나길 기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밝히는 광명의 빛은 힘들고 고통을 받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갈등과 분열과 혼란 속에 빠져 있습니다. 부처님이 자비와 사랑의 품에서 화합과 상생의 세상이 돋아나고 사회 곳곳에 평화와 행복이 넘쳐나기를 기원합니다.
이헌승 국회 정각회장은 축사에서 천이백여 년을 이어온 연등회의 전통은 세상에 내미는 희망의 불빛이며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이 땅에 새기는 상징이라며 오늘 우리가 밝히는 이 불빛이 모두의 삶에 따뜻한 변화의 시작이 되고 고통 없는 세상을 향한 작은 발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밝히는 이 불빛이 모두의 삶에 따뜻한 변화의 시작이 되고 고통 없는 세상을 향한 작은 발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국회의원 불자 모임 정각회 회장으로서 불자 국회의원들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 안에서 국민의 삶을 보듬고 희망을 드리는 정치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 이양섭 충북도의회 의장, 오영훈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엄태영 국민의힘 국회의원, 윤건영 충북교육감, 김문근 단양군수도 축사를 통해 부처님오신날 봉축 점등 법요식을 축하했습니다.
오늘 환하게 밝혀진 봉축 점등식의 등불이 우리 모두의 마음에 자비의 빛을 밝혀주고 세상의 어둠을 걷어내며 평안과 희망을 전하는 거룩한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원장 용구 스님은 사부대중을 대표해 오늘 저희들이 다시금 부처님의 광명을 마주하였으니 잊었던 불성을 온연히 드러내 스스로가 밝은 빛이 되고 이웃과 세상으로 회향하며 평화로운 세상, 밝고 맑은 부처님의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서원한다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
참된 수행으로 묵묵히 정진하겠사오니 화합과 평등으로 하나가 되어 국운이 융창하고 국민 화합이 이루어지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한 참석 내빈들은 설법보전 앞에 마련된 점등대에서 점등 버튼을 눌러 구인사 경내를 장엄한 봉축 등에 환히 불을 밝혔습니다. 한편 천태종은 오월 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총본산 구인사를 비롯한 전국 사찰에서 일제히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오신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합니다.